중천건. 건은 하늘을 상징한 괘이므로 그 형상은 하늘이며 성경은 강건하여 잠시도 쉬는 일이 없다. 위대한 건의 법칙은 만물이 태어나도록 생명을 부여하며 그 운행은 질서정연하여 어김이 없다. 건의 도를 인륜에 견주어 보면 아버지와 같다. 그러므로 우리는 건의 도를 본받아 공명정대한 마음가짐으로 끊임없이 본분을 다하고 질서 있는 생활을 영위하여야 한다. 중지곤. 곤은 땅이다 하였다. 곤은 만물을 싣고 있는 대지를 뜻하며 그 성정은 유순하다. 곤은 건과 상대를 이루며 하늘의 뜻을 거역함이 없이 받아들여 만물을 낳아 포용하고 양육한다. 인간에 비교하면 어머니와 같다. 그러므로 우리는 곤의 도를 본받아 베풀고 봉사하는 마음을 가져 사람들을 포용하고 온순함과 사랑으로 덕을 쌓음에 끊임없이 노력해야 한다.